그때 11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복음묵상. 선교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 만나는 첫 번째 사람에게 미소를 보내는 것을 성공하면 이미 큰 선교자의 길에 한 발을 띈 것입니다. 이웃에게 찬미 예수님이라 인사하면서 이미 선교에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 인사로 1년에 30명 이상을 성당으로 인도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렇게 승리하다 보니 승리에 익숙해지고 그분이 몇 년 동안 계속 본당에서 선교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교하시는 분만 선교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골도 넣어본 사람이 넣는 것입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면 그 패배감에 어떤 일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선교도 싸움입니다. 작은 싸움에서부터 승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참 하느님의 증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웃에게 먼저 말을 거는 것으로부터 선교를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나눔 주제. 주변에 누군가를 성당으로 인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선교할 때의 마음가짐에 대하여 나누어 봅시다.